재밌게 보는 MBTI 통장 잔고 차이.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조금 특별한 주제를 다뤄보려고 합니다. 바로 성격이 통장 잔고를 결정할까? 라는 질문입니다. 물론 이것은 재미로 보는 분석이지만 실제로 흥미로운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한국금융연구원과 MBTI 성향 연구 데이터를 살펴보면 계획성을 가진 J형과 즉흥성을 가진 P형 사이에 저축률 차이가 평균 약 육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이상 나타나는 것으로 보고됩니다. 같은 월급을 받아도 누군가는 급여일 다음날 자동이체를 설정하고 누군가는 카드 한도부터 채우는 겁니다. 그렇다면 열여섯 가지 MBTI 유형별로 돈 관리 습관이 어떻게 다를까요? 지금부터 재미있지만 꽤 현실적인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큰 틀을 보겠습니다. 판단형, 즉 J형과 인식형, 즉 P형의 차이입니다. J형, 판단형의 경우 평균 저축률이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수준으로 나타납니다. 이들은 계획적이고 체계적인 성향이 강합니다. 실제로 J형의 칠십이 퍼센트가 목표에 전념하며 쉽게 옆길로 새지 않는다고 답했으며 육십육 퍼센트는 매일 달성할 구체적인 목표를 설정한다고 응답했습니다. 반면 P형은 각각 이십일 퍼센트와 삼십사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J형은 예산을 짜고 지출을 통제하는 것을 편안하게 느낍니다. 소비 전에 미리 계획하고 지출 후 항목을 점검하는 습관이 강해 충동적인 소비를 효과적으로 줄입니다. 통장 이름도 특징적입니다. 목표형 저축 내년까지 천만 원 같은 식이죠. 반면 P형, 인식형의 경우 평균 저축률은 십이 퍼센트에서 십팔 퍼센트 수준입니다. 이들은 유연하고 즉흥적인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으며 상황에 맞춰 대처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P형의 칠십육 퍼센트가 한 가지에 오래 집중하기 어렵다고 답한 것처럼 지출에 대한 즉각적인 만족감이나 흥미로운 계획에 쉽게 빠져 예산을 벗어난 소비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통장 스타일도 감정형 소비 오늘만 산다 같은 특징을 보입니다. 핵심은 이겁니다. J형은 계획성과 목표 지향성으로 일관된 저축 습관을 유지하여 P형에 비해 평균적으로 안정적이고 높은 통장 잔고를 형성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P형은 상황 대처 능력과 유연성을 바탕으로 예상치 못한 수익을 얻을 수도 있지만 충동적인 소비와 계획 부족으로 저축률이 불안정하거나 통장 잔고가 상대적으로 낮을 수 있습니다. 이제 열여섯 가지 유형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재미있게 들어주시되 여러분의 실제 재정 습관을 돌아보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